링고야, 우리 예쁜이, 우리 예쁜이, 우리 예쁜이 링고, 링고 예쁜이, 링고 예쁜이 편해? 우리 애기 편해? 우리 복실이, 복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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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실. 털색 털이 너무 부드러워. 우리 복실이, 털 부드러운 복실이, 복실이, 복실 복실 복실. 우리 애기, 복실 복실 복실. 우리 애기, 우리 링고 애기, 링고 젖꼭지. 한 번도 쓰지 못한 젖꼭지. <laughs> 중성화해서 애기를 안 낳으니까. 링고야, 링고야, 아이고, 링고야, 여기 봐봐. 링고, 링고 추루, 추루, 링고 추루, 추루 링고, 우리 링고 추루, 우리 링고 추루, 추루, 우리 애기 추루, 추루 우리 애기. <laughs> 쉬고 있어. 추루는 다음에 줄게. 귀여워.